일단 신금일간이시고, 신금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이제 흔히 보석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 신금일간 분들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완벽하게 잘하는 분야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완벽하게 잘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분야는 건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대학을 진학할 때 뭐 하향 지원을 한다든지, 네, 왜냐면 내가 완벽하게 잘하지 않으니까, 예, 그런 경우가 많고요. 이미 완성된 완성품이잖아요, 신금은. 그래서 어떨 때 신금일간이 성공을 하느냐, 잘 씻어서 밖에 비춰주는, 이게 잘 보이는 곳에 놔두면 나의 완성된 자체를 딴 사람들이 봐주면 그게 성공을 하는 거거든요. 신금일간을 씻어주는 게 임수예요, 임수. 임수가 신금을 씻어주고 거기다가 이제 태양빛에 비춰줌, 병화라는 태양빛에 비춰주면은 신금일간이 되게 좋거든요. 자, 근데 이제 팔자를 보면 임수가 없네요. 어디 있냐면은 이제 묘미가 부르는 해중 임수. 허자로 있어요. 허자로. 네. 그 허자 임수를 얘가 처먹냐 얘가 처먹냐 요거에 따라서 신금일간에, 예, 특히나 지금 말년 물어보셨으니까, 예, 말년 쪽이 어떻게 빛나는지가 관건이 되고요. 병화가 있긴 한데 좀 멀죠? 예, 좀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월지가 6월이에요, 6월. 자, 6월입니다. 6월은 신금이 본기죠. 예, 자기 본기에 태어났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잘 씻어줘야 돼요. 내가 너무나 왕성한 계절이기 때문에 임수를 필요로 하는데 임수가 이 허자를 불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반짝반짝 비춰줄 병화는 사유반합으로 묶여서, 이 팔자가 재밌는 게 사유반합으로도 묶이고 묘미반합으로도 묶여요. 요것도 금이죠. 요거는 목이죠. 금목상쟁. 묶인 거는 또 여기는 또 목이죠. 이렇게. 여긴 또 금이죠. 금목상쟁. 이분은 쉽게 말씀드리면 금목상쟁 때문에 그 성장기나 30세 이전에 뭐 가정으로부터 본인이 뭔가 조력을 받았다든지 뭐 케어를 받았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까 많을까 그런 거에 대한 의심은 좀 있습니다. 네, 거기까지 잡아놓고 이분이 물어보신 게 말년 금전운이에요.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보도록 하죠. 자, 대세 볼게요. 자, 지금 현재 2023년 올해가 대운교체기였어요. 신묘대운으로. 오호, 되게 중요한 해였구나. 그 전까지는 경인대운이었어요. 그리고 올해가 계묘년이죠. 작년 임인년, 내년 갑진년. 자, 예, 요거 좀 중요한데, 지금 신금이 두 개잖아요. 두 개고, 이 나랑 똑같이 생긴 애는 이제 비견이라 그래서 보통 형제를 뜻하거든요. 형제. 이 정도 나이가 됐으면은 형제와의 격차를 봐야 돼요. 격차. 해중의 임수를 누가 먹었냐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가지고 이제 말년운을 논하게 되는데, 형제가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나랑 동성, 여자 형제, 와 그 경제력이 얼마나 차이가 나시는지 그거 좀 알려주실래요? 예, 유튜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거 맞춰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경제력 차이를 알려주세요. 자, 많이 납니까? 그쵸. 해중 임수를 누가 먹었냐가 차이가 나는 거죠. 자, 누가 더 좋습니까? 이혜경님이 더 좋았으면 좋겠는데요. 아, 본인이 안 좋으세요? 자, 신금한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임수거든요. 임수. 임수인데 사주에는 없고 이 묘미가 부르는 해, 해묘미 삼합이라 그래가지고 이 묘와 미가 있으면 해를 부르거든요. 근데 이게 해중에 임수가 있어요. 그거를 내가 먹느냐 아니면은 나와 똑같은 형제 먹느냐 그 차이인데 이제 지금 상황이면 형제가 먹은 거예요. 자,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형제한테 의지해야 돼요. 의지해야 돼. 얘한테 의지해야 돼. 의지하자. 지금도 의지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부분까지는 제가 잘 모르니까 지금 팔자에 나와 있는 대로만 말씀을 드리면 이 사주는 지금 형제가 그 허자인 중요한 해주 임수를 가져갔기 때문에 더군다나 지금 2023년 요번 대운 교체기 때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 좀 오히려 지금 대운 교체되면서 올해부터 더 의지를 하고 있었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앞으로 인생은 안타깝지만 형제한테 계속 의지해야 돼요. 근데 뭐 어떻게 해요. 팔자가 이렇게 짜인데 어쩔 수 없죠 뭐. 예. 형제한테 잘만 의지하고 형제 잘 해주고 그러면은 본인 인생 나머지 부분까지 뭐 크게 문제가 없이 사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거 하나 있는데, 동일사주인데 동일사주라도 내가 안 좋고 형제가 잘난 경우가 있고요. 내가 다 먹고 형제가 안 좋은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럴 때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내가 이 해중 임수를 내가 먹었다. 그러면 그 형제를 내가 책임져 줘야 돼. 그런 책임이 생겨요. 그러니까 내가 먹은 만큼 그만큼 책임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 사주 같은 경우는 형제가 먹었잖아. 해중 임수를. 그럼 형제가 나를 책임을 져줘야 돼요. 그런 책임이 생깁니다. 안타깝지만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사주 자체가 금목상쟁이라서 성장기에 이분이 그 가정이나 부모님의 조력을 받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거에 대한 뭐라죠? 보상? 그런 보상도 형제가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까지 떠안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뭐 이건 가정사니까 정확히 알지도 못하고 유튜브니까 뭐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애매합니다만, 어쨌든 지금 형제와의 격차가 그 정도 난다 싶으면은 형제한테 의지해서 살아야 돼요. 근데 형제한테 잘 의지해서 사시면 먹고 사는 데까지는 크게 지장은 없으세요. 안타깝습니다. 저 안타깝죠. 나의 주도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그런 부분은 안타까울 수가 있는데, 이때까지 어떻게 살아오셨고, 특히 올해 있죠. 올해가 대운교체거든요. 경인대운에서 신묘대운으로 바뀌셨는데 올해 어떤 식으로 변했는지가 사실은 되게 중요하고, 그게 향후 10년간의 흐름을 좌우하기 때문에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형제와 사이좋게 잘 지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혜경님 혹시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질문 하나 정도 더 받도록 하고요. 네. 아, 이혜경님, 네. 질문 없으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힘내시고요. 네. 뭔가 형제한테 의지하더라도 사실 그게 더 편한 삶이 될 수는 있거든요. 아, 안타깝습니다. 예. <laughs> 아, 근데 뭐 제가 뭐 이렇게 거짓말할 필요는 없잖아요. 유튜브고 무료 사주기도 하고, 나중에 혹시라도 뭐 심층적으로 보기를 원하신다면 뭐 저 아니더라도 유료 상담으로 좀 심층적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힘내시길 바랄게요. 뭐 제가 이제 가정사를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렇게 막 밝힐 수도 없고 제가 팔 수도 없잖아요. 근데 이제 사주에 지금 보이는 부분만 좀 말씀드렸기 때문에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